세 번째는요, 보물선 또 나올까입니다. 바닷속에 도자기들이 보이는데요. 어떤 소식인지 전해주시죠.
네, 충남 태안 마도 해역은 바닷속의 경주 이렇게 불릴 만큼 고대 선박 유적이 집중된 지역입니다. 어제 국립해양유산연구소는 태안 마도 해역을 조사하던 중 곡물과 도자기를 운반하다가 침몰한 것으로 추정된 선박의 흔적을 찾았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09년부터 2014년까지 고려와 조선시대 선박 4척의 흔적을 발견한 뒤 10여 년 만에 새로운 침몰선의 존재가 드러난 겁니다.
배 안에선 접시와 그릇, 잔 등 이 청자 다발 두 묶음이 발견이 됐습니다. 이 개수로 따지면 87점으로 접시 65점, 그릇 15점, 잔 7점입니다. 고려청자 전문가인 이 한성욱 민족문화유산연구원 이사장은 이 조사 결과 고려시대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는데요. 전문가의 목소리 직접 들어보시죠.
마도 5호선에서 나온 청자들은 12세기 중후반, 더 구체적으로 하면 1150년에서 1175년 사이에 침몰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도자기로 봤을 때 고려시대에 확인되지 않았던 선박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선박사뿐만 아니라 해양사라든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발견된 이 난파선은요, 추위가 물러가는 내년 4월부터 조사할 예정인데요. 이 추가적인 조사를 통해 선박으로 최종 확정될 경우 마도 5호라는 이름이 붙게 됩니다.
지난달에는 조선시대의 선박이죠. 마도 4호가 인양이 됐습니다. 바다 밑에서 발견되고 나서 10여 년 만에 바다 위로 끌어올려진 겁니다.
맞습니다. 2014년에 발견된 마도 4호는요, 우리 바다에서 발굴 조사를 거쳐 존재가 확인된 유일한 조선시대 선박입니다. 1420년경 세곡과 도자기를 싣고 전라 나주에서 한양 광흥창으로 가다가 난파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국립해양유산연구소는 2015년에 발굴 조사를 시작해서 이 선체 안에 있던 유물을 먼저 꺼내 보존 처리를 했다고 합니다.
연구소는 올해 4월부터 지난달까지 인양 작업을 진행한 뒤 어제 선체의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마도 4호선은 현재 목포에 있는 보존센터에서 염분 제거 작업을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 약 15년 뒤에 완성된 모습으로 복원돼 공개될 예정입니다.